동북아 전쟁이 발발하면 한국은 전쟁의 제물이 된다. 딥스의 음모와 예언의 조각들을 가지고 가상으로 꾸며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동북아 하늘 위에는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모르는 곳에서 한국의 운명은 조용히 거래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국의 대만 침공 준비, 일본의 군사 재무장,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 그리고 한미동맹의 균열. 그 가운데 있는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국제 분쟁으로 보기엔 너무나도 정교하고 빠릅니다. 딥스, 즉 세계를 뒤에서 조종하는 그림자 세력. 그들이 수십 년 전부터 계획한 동북아 전쟁 시나리오가 이제 실행에 옮겨지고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그저 미끼에 불과합니다. 전쟁을 유도하고 중국과 미국, 일본, 북한이 한반도에서 격돌하게 만든 뒤 제일 큰 희생을 치르게 될 대한민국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세계 금융 질서와 패권 구조를 새로운 체제로 교체하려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미국 내부에서는 주한미군 철수론이 본격화되고 한국 정부는 좌우로 분열되어 외교 안보 모두에서 혼란을 겪습니다. 한국은 점점 외톨이가 됩니다. 극좌 정권의 무리한 행동으로 한국은 정치적 고립과 외교적 고립과 군사적 고립을 겨겼게 됩니다. 그러다 전쟁이 발발하면 제일 먼저 불바다가 되는 곳, 바로 서울과 부산, 육백이십오 대처럼 유엔군도 미군도 오지 않습니다. 한반도 전역이 격전지가 되는 순간 국민은 전쟁의 제물이 되고 딥스는 예정된 혼란을 통해 디지털 통화, 글로벌 통제, 새로운 생체 인증 시스템을 전 세계에 강요합니다. 육백육십육 시스템의 전 단계죠. 동북아 전쟁이야말로 신세계 질서로 나아가려는 전쟁이지요. 동북아에서 그리스도와 교회는 사라집니다. 러시아, 중국, 북한, 한국, 일본, 대만은 잿더미 위에서 불사조처럼 육육육 시스템, 신세계 질서가 시작됩니다.
이 세계는 인공지능이 지휘하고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와 파시즘 외 모든 악한 것들로 구성됩니다. 성경에서 인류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시대라고 했습니다. 어쩌면 한국은 지금 또 한 번의 남침이 아닌 계획된 멸망을 향해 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는 부산의 인민군들이 모여 있는 꿈을 꾸었습니다. 지금 이 타임에 한국은 극좌들이 권력을 쥐었다는 사실도 불안한 징조이지요. 한국이 월남과 같은 길을 가는 것이 보입니다. 살려고 자유를 버린다고 해도 싸우지 않고 평화를 외친다 해도 그 뒤엔 엄청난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한국이 북한과 같이 되는 것, 북한의 실세들이 한국의 실세들보다 딥스 계급이 높을 수도 있겠네요. 다가올 세계는 바로 철저한 계급 사회입니다. 북한과 같이 부모 잘못 만나면 아무리 똑똑해도 꽃제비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북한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후계자까지 정해놓고 한국의 극좌들과에게 조건을 주고 극좌들은 그대로 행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봐야 할까요? 뉴스에 나오는 전쟁 위기 뒤에 숨겨진 진짜 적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기도와 준비, 그리고 깨어있음. 그것만이 이 시대에 살아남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무엇이 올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